다음 방정식의 해를 구해달래. 지금 보면 괄호 속에 동일한 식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4차를 치환을 해서 2차로 바꾸란 얘기야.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3x를 a라고 치환을 한다면 a제곱 마이너스 17a 마이너스 18은 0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a 빼기 18, a 플러스 1이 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 녀석이 0이거나 요 녀석이 0인 거죠. 그 얘기는 x의 제곱 플러스 3x 이게 a고 마이너스 18이 0이다. 두 번째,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도 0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 친구 x 플러스 6, x 빼기 3은 0으로 인수분해가 됐죠. 그 다음에 얘는 근의 공식으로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x는 3 또는 6 또는 2분의 빼기 3 플러스 루트 5 또는 2분의 빼기 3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4개의 근을 갖게 되겠습니다.